김원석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TVN 미생의 연출을 맡은 김원석 PD는 시청자들의 공감을 자아내는 생활 밀착형 연출로 리얼리티를 극대화시키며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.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안 나와도 돼. 안 나와도 왜 창피하게 왜 이래. 네. 이미 많은 분들한테 그 사랑을 받고 있던 원작을 드라마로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겠다는 작업은 사실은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. 근데 그 제 뜻을 믿고 같이 함께 해주었던 스태프 여러분, 연기자 여러분의 그 힘이 없었다면 이런 결과가 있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명작 웹툰을 명품 대본으로 만들어주신 정윤정 작가님, 우리나라 드라마 시상식에는 각색상이 없습니다. 그 각색상을 대신해서 이 상을 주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연출보다도 더 연기자의 감정을 꼼꼼히 챙겨주신 최상묵 촬영 감독님, 역시 우리나라 드라마에는 드라마 시상식인 촬영 감독상이 없습니다. 그 촬영 감독상을 연출상의 이름으로 제가 대신 받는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현장에 그 외에 여타 현장 스태프 여러분, 그다음에 여기 저를 이 순간에도 응원해주고 있는 우리